나연아, 혹시 나 아까 기술 좀 연습해봐도 될까?
아, 네?
이렇게 걸고 시작했던 거 있잖아. 언니 이거 혹시 올해 월드 봤어요?
월드?
아, 그 월드 챔피언십 IBJJF. 거기서 그 메이샤 바스토스가 준결승에서.
아, 근데 미안한데 나 아예 몰라, 선수들.
그 butterfly에서 상대방이 겨드랑이를 안 줬을 때
아담 와진스키 작년 월드 챔피언십 준결승전 2분 18초에서 3분 12초까지의 경기 영상 한번 봐봐.
바지 그립 잡고 하는 팬츠 그립 패스 하고 있거든?
타이난 달프라 올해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 5분 10초에서 6분 1초까지 경기 영상 한번 봐봐.
너 그 깃 되게 잘 뜯긴다 그랬지?
네.
내가 그 악력 되게 좋아지는 운동 배웠거든? 이거 하면 이제 주짓수 할 때 잘 안 뜯길 수 있어. 언니 얘 다음 주에 부산 주짓수 체육관 간다는데요?
어디로 가는데?
아, 지금 바삭 주짓수랑 바스락 주짓수 알아보고 있거든요.
나 거기 두 군데 다 가봤거든?
아, 근데 사실 제가 한 군데 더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그 바사사사삭 주짓수라고.
아, 나 거기도 가봤는데.